송나라 황제의 칙지를 전하는 사신으로서 의천과 또 한 번 부딪히게 된 예부상서 소식. 그의 오만함은 이 두 번째 만남에서 역시 꺾일 수밖에 없었지요. 답서를 받아든 소식은 수도 변경으로 떠나가고 항주 대중 상부사에 남은 의천은 정원법사 옆에 머물면서 여름 한철을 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의천은 여기 계셨는가?
스님 나오셨습니까?
자네를 만나려면 무조건 장경각으로 가면 된다 하더니 헛말이 아니었구만. 이 장경각에서 무슨 할 일이 그리 많으신가?
소승 습관 벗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소승 워낙 어렵게 경책을 구해봤던 터라 생전 보지도 못했던 희귀본들이 이리 많은 걸 보니 밥 먹고 잠자는 시간이 다 아깝습니다.
그야 그럴 법도 하네만 자네같이 그리 경만 파고들면 우주의 인과는 알았다 하더라도 삼중의 성덕은 통하기 어려운 법일세.
옳으신 말씀입니다.
내 자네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 찾았네.
예, 말씀하시지요.
자네 이렇듯 마냥 경판만 붙들고 시간 보내느니 날 좀 도와서 해인원의 강학 좀 맡아주게.
소승이 어찌 감히 해인원의 강학을 맡을 수 있다 하십니까?
아닐세. 이미 강원에서 얘기가 나왔던 일일세. 의천 자네의 소문을 어디서 어떻게들 들었는지 자네의 교관을 들어보고자 찾아든 학생들이 한둘이 아니야. 그러니 어쩌겠나. 내일부터라도 당장 해인원에 나와 강서를 좀 맡아주게나.
소승 아직 부족함이 많사오나 스님의 뜻이 정 그러하시다면 그 말씀은 따르기는 하겠습니다만 하지만
하지만
이 여름 한철뿐이옵니다.
여름 한철뿐이라. 왜? 또 어딜 가시려는가?
마음 같아선 줄곧 스님 곁에 머물고 싶습니다만 소승 일찍이 고려국을 떠나오기 전에 이미 뜻한 바가 있었사옵니다. 아직 기회가 여의치 않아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인연이 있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온데, 소승 이곳을 떠날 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는 일이오라.
알았네. 자네야 언제 떠나도 떠날 사람. 내 만류한다고 남을 사람도 아니지 않은가. 언제 떠나든 상관없네. 내일부터라도 해인원에 나와 강학을 맡아주게나. 갈 땐 간다는 말이나 하고 가시게. 응?
정원법사의 간곡한 뜻에 따라 의천은 하는 수 없이 여름 한철 동안 대중 상부사에 머물면서 해인원의 강원에 나아가 강학을 맡게 됐는데, 고려국 승려가 중국 화엄의 본산에서 화엄학을 강의한다는 소문이 일대에 퍼지자 해인원은 곧 사방에서 호기심을 갖고 몰려드는 학생들로 가득 차게 됐습니다.
경전에 이르기를 만일 더 없는 마음이 있어서 큰 일을 즐거워하면 그로 인해 부처의 몸을 보이고 다함이 없는 불법을 설한다 하셨으니, 여기서 다함이 없는 불법이란 무엇을 뜻하는가? 다함이 없는 불법이란 곧 법계의 법문을 뜻하는 것이요, 이 법은 진실로 중생에게 있어서는 만 가지 미혹이 되지만 보살에게 있어서는 만 가지 행이 되는 것이지요. 이게 또 부처에게 있어서는 만 가지 덕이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비로자나가 그걸 얻으면 과분이라 하고 보현이 그걸 얻으면 인분이라고 하지요. 중생들은 날마다 쓰고 있으면서도 그걸 모르기 때문에 법계의 도가 적다 하는 겁니다. 만일 깨달아서 그걸 버리면 본래 하나도 없는 거지요. 꽉 차거나 이지러지는 건 저쪽 경계에 있는 거지 나한테 있어서는 아무 일도 없는 거지요.
이와 같이 사사로운 정견을 다 부수고 나면 법계가 뚜렷이 밝게 드러나므로 모든 중생 중에 성불하지 못할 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찍이 옛 조사께서는 오직 법계가 짓는 모든 게 대화엄의 세계라 하셨지요. 서로 융합해서 천문을 보이고 우주 만유를 하나로 녹이니 화엄의 오묘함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화엄의 경전이야 옛부터 있어 왔으나 그 뜻이 통한 이는 드물었으니 여러분께서는 이 여름 한철 간절한 마음으로 매달리십시오. 반드시 대화엄의 현묘한 이치를 체득할 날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대중이 모인 가운데 시작이 된 의천의 화엄학 강론은 여름 한철 동안 계속이 되었고, 그로 인해 또 많은 학생들이 해인원으로 몰려들게 됐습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의천은 한시도 쉴 틈 없이 수행을 하며 자신의 공부를 넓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님! 스님 계십니까? 스님, 참선 중이십니까?
그럼 네 눈엔 내가 뭐 하는 걸로 보이느냐?
소납, 스님께 급히 전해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들어오너라.
예.
뭐가 그리 급한 일이길래 네 일이 허둥대느냐?
예. 객방에 계시는 스님께 들었는데요. 천태산에서 오시는 길이랍니다.
천태산?
국청사 말입니다. 천태산 국청사에서 오시는 길이랍니다.
국청사라면 자변대사라도 만나봤다 하더냐?
얘기를 들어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요.
그런 것 같다니.
객방 스님께서 국청사에 갔다가 그곳에서 이상한 땡추 스님을 봤다는데요. 소납이 가만 얘기를 들어보니까 꼭 자변 대사님을 두고 하시는 말씀 같아서요.
그래, 뭐라고 하던가?
예. 노스님이신데 먼 저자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탁발을 다니신답니다. 근데 발우에 담아오시는 시주물에 꼭 고기가 섞여 있다지 않습니까?
하루는 저저거리에 나갔다가 탁발하시는 그 노스님을 봤다는데요. 꼭 푸죽간으로 어물전으로만 도시며 탁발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고기며 생선이며 바로에다 덥석덥석 받아서 하나도 남김없이 드시는 게 영락없이 땡출하지 뭡니까? 제 생각엔 꼭 그 국청사 조실스님 같던데요.
수계는 같이 가려거든 서둘러 행장을 꾸리거라.
자변대사님 맞죠? 스님께서도 들으시기에 꼭 그렇지요?
자변대사께서 국청사로 돌아오신 모양이다. 또 놓치기 전에 서둘러 떠날 채비를 차리자.
예.
수계로부터 국청사 자변대사의 소식을 전해들은 의천은 서둘러서 행장을 꾸려 매고 하직 인사를 고하기 위해 정원법사의 방을 찾아갔습니다.
스님, 의천이 옵니다. 스님께 하직 인사 드리고자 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나가보세.
스님,
내 나루터까지 따라감세.
스님,
자, 어서들 오시게. 배 끊어지기 전에 나루터까지 가려면 서둘러야 될 걸세.
스님.
천태산 국청사로 떠나기에 앞서 정원법사를 찾은 의천은 길 떠나는 제자를 배웅하기 위해 먼저 앞서가는 스승의 뒷모습을 보면서 차마 걸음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